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8월 14일 필기 기출문제 CBT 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문제를 한번 풀어봤어요. 세상에 20점이 나오더라고요. 확률적으로 25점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조금 풀이 공부를 했습니다. <laughs> 자, 한번 읽어볼까요? 1번 자기 인덕턴스가 각각 L1, L2인 두 코일의 상호 인덕턴스가 M일 때 결합계수는 K라고 하는데 루트 L1, L2분의 M이라고 해서 이게 암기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공식이라고 하니까 오늘 꼭 외우도록 합시다. K는 루트 L1, L2분의 M. 자, 2번 정상 전류계 J는 전류 밀도, 시그마는 도전율, 로는 고유 저항, E는 전계의 세기일 때 옴의 법칙의 미분형은, 이것도 암기 문제예요. J는 전류 밀도 J는 시그마 E예요. 전류 밀도 J는 시그마 E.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길이가 10cm이고 단면의 반지름이 1cm인 원통형 지성체가 길이 방향으로 균일하게 자화되어 있을 때 자화의 세기가 0.5 웨버 per 메타 제곱이라면 이 자성체의 자기 모멘트는 M은 자화의 세기 J하고 J 곱하기 체적이라고 해서, 근데 지금 이게 원통형이니까 J 곱하기 파이 RL이에요. 그러면은 아까 J 자화의 세기가 0.5라고 했으니까 파이 곱하기 0.01의 제곱, 그죠? 반지름이 1cm니까 0.01의 제곱 곱하기 0.1인데 요 0.01의 제곱 곱하기 0.1만 해도 10의 마이너스 5승이죠. 나머지는 다 똑같으니까 10의 마이너스 5승을 찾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4번 그림과 같이 공기 중 두 개의 동심 구도체에 내구에만 전하 Q를 주고 외구 B를 접지하였을 때 내구의 전위는, 이거는 저번에 이제 풀어본 문제에서 요게 답이었거든요. 요런 게. 그래서 요거를 찍었더니 접지를 했을 때는 요 C분의 1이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접지가 있으면 이거, 접지가 없으면 요거를 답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4분의 파이 E 입실론 제로분의 Q 가로 열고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그리고 접지가 없으면 플러스 C분의 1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5번 평행판, 이거를 조금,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평행판 capacitor에 어떤 유전체를 넣었을 때 전속 밀도가 4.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쿨롱 per 메타 제곱이고 단위 체적당 정전 에너지가 5.3 10의 마이너스 3 줄 per 메타 3승이었다. 이 유전체 유전율은 약 몇 패럿 per 메타인가? 이거는 D 제곱은 여기 넘어가서 볼펜이 없네요. 이게 뭐 이래 정리를, 원래는 이제 더 오메가는 2 입실론분의 D 제곱해서 이걸 넘겨주면은 입실론은 2W분의 D 제곱이에요. 결론적으로는 이게 4.8, 요게 4.8 어쩌고저쩌고가 D고 5.3이 오메가예요. 그래서 4.8을 제곱하고 나누기 5.3을 해주면 2.17이 나와요. 뒤에는 10의 마이너스 이거는 신경 안 써, 다 똑같은 게 신경 안 써도 되겠죠. 그래서 4.8, 4.8, 4.8 곱하기 4.8 나누기 5.3을 해주시면 돼요. 자, 히스테리 나오면 히스테리시스, 히스테리 나오면 히스테리, 히스테리 나오면 히스테리시스의 곡선의 면적. 이건 저 다른 데서 한번 풀어봤던 것 같네요. 자, 그림과 같이 극판 면적이 S, 그림과 같이 극판 면적이 S, 평행판 capacitor 유전율이 각각 입실론 1, 4, 입실론 2가 2인 유전체를 채우고 AB 양단에 V 볼트의 전압을 인가했을 때 입실론 1, 입실론 2의 유전체 내부의 전계세기 E1, E2의 관계식은, 이거는 E1이 4, 입실론 1이 4, 입실론 2가 2니까 어떻게 어떻게 잘 뭐 전개를 하면은 똑같아요. 4대 2니까 2, E1은 E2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8번 간격이 D메타이고 면적이 S인 평행판 capacitor의 전극 사이 유전율이 입실론인 유전체를 넣고 간극 간에 V 볼트의 전압을 가했을 때 이 capacitor의 전극판을 떼어내는데 필요한 힘의 크기 뉴턴은, 이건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2분의 1 입실론이 여기 가운데 붙네요. 위로 붙네요. 그죠? 그 다음에 간격이 분모, 간격의 제곱 분의 V의 제곱 곱하기 S네요. 그러니까 입실론 힘의 크기는 이렇게 됩니다. 어쨌든 분모에 오는 게 2 D 제곱밖에 없네요. 그죠? 여러 가지 붙은 건 아니야. 넘어가. 9번. 다음 중 기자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기자력은 코일에 전류를 흘렸을 때, 그러니까 F는 NI이기 때문에 전류와 코일의 수, 코일의 권수를 코일 권수 곱이지 전류 밀도가 아니래요. 그러니까 F는 코일 권수 곱하기 전류니까 이게 전류 밀도가 아니다. 자, 10번.
유전율 입실론, 투과율이 뮤인 매질 내에서 전자파의 전파 속도는 또 외우세요 그냥. 루트 뮤 입실론 분의 1, 루트 뮤 입실론 분의 1 이렇게 요거를 전파 속도, 전자파의 전파 속도는 루트 뮤 입실론 분의 1. 자, 평균 반지름 R이 20, 단면적 S가 6cm, 환상철심에서 권선수가 500K인 코일에 흐르는 전류 I가 4A일 때 철심 내부에서 자기세기 H는 약 몇 암페어 ATM per 메터인가? 자, 이것은 자, 엄청 복잡한 그림이 있죠. 그래서 이거는 H는 L분의 NI. 그러면 이 L은 이게 원이니까 2파이 R이에요. 그리고 N은 권선은 주어졌죠. 볼까요? N은 500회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I는 I도 주어졌죠. I는 4. I는 4. 그 다음에 2파이 R. 2파이는 그냥 그 상수죠. 곱하기 R은 얼마죠? R은 반지름이 20cm니까 0.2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1590이 나옵니다. 1590. 그 다음 12번 패러데이 관. 패러데이 관의 성질이, 패러데이 관이 나오면 그냥 전속선이라고 생각을 하래요. 그래서 패러데이 관의 밀도는 전속 밀도와 같다. 패러데이 관 이꼴 전속선이니까 패러데이 관의 밀도는 전속 밀도와 같다. 그러니까 같지 않다고 했으니까 틀린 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공기 중 무한평면 도체의 표면으로부터 2m 떨어진 곳에 4쿨롱의 점전하가 있다. 이 점전하가 받는 힘은 몇 뉴턴인가? 이거는 이제 힘 F는 4파이분의 입실론 제로 곱하기 R의 제곱이에요. 그리고 Q1, Q2, Q1, Q2예요. 그러면 Q1이나 Q2나 이게 거울로 뭐 똑같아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건 Q 제곱이래요. 그러면 그래서 Q1, Q2는 Q 제곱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4파이 입실론, 그 다음에 이 거리가 2m인데, 여기가 이제 2m 떨어졌는데, 이게 이제 그 떨어진 거리는 2A. 그러니까 2R 제곱이 R 표면으로부터 2m, 그러니까 두 배니까 2 곱하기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리 자체가 2m 곱하기 2예요. 그러니까 거리가 자체가 4가 돼요. 4. 4 곱하기 4예요. 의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2A, A의 제곱. 그래서 여기 앞에 4가 있죠. 그리고 원래 그러니까 안에 있던 4가 나와서 이게 16이 되고, 그 다음에 요게 4니까 4쿨롬이니까 4, 4, 16 이거 약분되고, 나머지 2m 떨어진 거 2는 4, A의 제곱은 2니까 이게 4가 남아있죠. 그래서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반지름 R 미터인 반원형 전류 I에 의한 반원 중심에서 자계의 세기는 H는 2A분의 NI. 그래서 여기서 권선수가 안 주어져 있으면 그냥 1로 보면 된대요. 그래서 I는 자기의 세기 H는 I는 줬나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여기다 2분의 1을 곱해줘야 된대요. 그래서 반지름 R인, 여기는 이제 그 숫자는 안 줬군요. 그래서 2R분의 1 곱하기 I 곱하기 여기다가 반환했기 때문에 2분의 1을 해서 4분의 4R분의 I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진공 중에 점 0.1m의 위치 마이너스 2, 10의 마이너스 9승 쿨롱인 점전하가 있을 때 점 2.0이 있는 1쿨롱의 점전하에 작용하는 힘은 몇 뉴턴인가? 이거는 답이 제가 예전에 이거 다 플러스인 답을 찍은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문제가 좀 달랐겠죠. 이걸 좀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다음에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고, 이거는 너무 복잡해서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거의 답은 5루트 5분의 마이너스 36 도트 X 플러스 5루트 5분의 18 도트 Y. 이게 방향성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가 붙고 안 붙고 하는 건데, 이거는 저번에 이런 문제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걸 비교를 해서 뭐가 다른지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6번 내압이 2kV이고 정전 용량이 각 0.01 마이크로페럿, 0.02 마이크로페럿, 0.04 마이크로페럿 3개의 커패시터를 직렬로 연결했을 때 전체 내압은 몇 볼트인가? 원래 1kV의 문제가 있었는데 그건 1750이었대요, 답이. 근데 2kV 이제 볼트로 바뀌면서 3500으로 바뀌었는데 이건 어떻게 푸냐면은 이 볼트는 0.01분의 1, 0.02분의 1, 0.04분의 1분의 0.01분의 1 해가지고 이렇게 계산을 하면 3500이 나온답니다. 그다음 17번. 그림과 같이 단면적 S가 균일한 환상철심의 권수 N1인 A 코일과 권수 N2인 B 코일이 있을 때 A 코일의 자기 인덕턴스가 L1이라면 두 코일 상호 인덕턴스 M은 단 누설 자속은 0이다. 그러면 결합 계수가 1이래요. 그래서 아까 결합 계수를 아까 K는 L1 루트 L1 곱하기 L2분의 M 해가지고는 1이 됐죠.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면 M은 루트 L1 곱하기 L2가 돼서 L은 N. 근데 이해 못했어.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결합 계수는 근데 제가 맞췄어요. 대충. 아, 이럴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N1분의 L1 곱하기 N2예요. 그래서 인덕턴스 M이.
그래서 17번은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18번. 간격 D미터, 면적 S의 평행판 전극 사이의 유전율 E 입실론인 유전체가 있다. 전극 간에 VT, VMS 사인 오메가 T의 전압을 가했을 때 유전체의 속의 변위 전류 밀도는 라고 했는데, 이거는 그냥 D분의, 밑에는 D가 맞네요. D분의, 이거는 여기가 사인이 있으니까 저는 그냥 코사인이라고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그래서 코사인 둘 중에 하나를 찍었는데 틀렸어요. 그러니까 밑에는 D, 밑에는 D가 있는 거예요. D분의 입실론 오메가 VM 코사인 오메가 T 넘어가요. 19번. 속도 V의 전자가 평등 자계 내에 수직으로 들어갈 때 이 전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원운동을 하고 원의 반지름은 자기의 세기에 반비례한다. 원운동을 하고 반지름은 자기 세기에 반비례한다. 반지름은 반반이네요. 반지름은 반반치킨처럼 원운동을 하고 옳은 것은 반반치킨. 그러니까 반지름은 반반치킨, 반지름은 반비례, 반지름 반비례. 수직으로 들어갈 때는 반지름 반비례, 반지름 반비례. 원운동 다 원운동을 하니까 상관이 없어. 반지름은 자기 세기에 반비례, 반반치킨. 원운동을 하고 자기 세기에 반비례. 넘어갈까요? 20번. 쌍극자 모멘트가 M은 C, M인 전기쌍장에 의한 임의의 점 P에서 전개의 크기는 전기쌍자의 중심에서 축방향과 점 P를 잇는 선분 사이의 각이 얼마일 때 최대가 되는가? 아니, 당연히 이거는 0 아니겠어요? 이건 당연히 0이라고 생각했어. 코사인 제곱 시타가 1일 때 최대가 된다고 하는데 코사인 시타가 0일 때, 각도가 0일 때 코사인이 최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0인데 그냥 상식적으로 0인 것 같아서 0을 찍었는데 이거 맞았어요. 그 다음에 이 과목 전력공학 동작 21번 동작 시간에 따른 보호 계전의 분류와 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반환시 계전기는 반환시니까 반대로 하는 거죠. 반환시 계전기는 동작 시간이 전류값 크기에 따라 변하는 것으로 전류값이 클수록 틀린 것인데 왜 반대죠? 틀린 것은 클수록 빠르게, 전류값이 클수록 빠르게 동작하는 거. 반대로 전류값이 작을수록 작게 동작하는 계전기다. 21번 답이 뭐죠? 아, 그러니까 틀린 거죠. 21번 보자. 답이 뭐죠? 잠깐만요.
답이 21번. 2번이 맞는데요. 틀린 것은 반환식 계전기는 동작식의 전류의 크게 변화, 전류값이 클수록 크게 동작을 하나 봐요. 반대로 전류값이, 이게 반대가 아닌가 봐. 반환식 계전기는 전류값이 클수록 크게 동작하고 전류값이 작을수록 작게 동작하는 계전기인가 봐요. 그래서 이게 틀린 게 답이 됐나 보네요. 자, 22번 환상선로. 이거는 어디서 봤어. 환상선로 나오면 방향거리가 있어야 돼요. 환상선로 방향거리. 그 다음에 23번. 이거는 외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0.5 나누기 뭐 1.67이 돼서 1, 1.33, 그 다음에 숫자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2선식과 3선식의 차이는 1.33이라고 그랬어요. 2선식과 3선식의 차이는 1.33. 그럼 1선식은 1이고 이건 1.33 뭐 이런 건가? 이건 모르겠어. 그 다음에 24번 삼산용 차단기의 정격 차단 용량은 그 차단기의 정격 전압과 정격 차단 전류와의 곱을 몇 배 한 것인가? 그래서 이거는 단순히 PS는 루트 3 VNIS니까 삼산용은 루트 3이에요. 삼산용은 루트 3 외우세요. 그 다음에 유효낙차 100에서 최대 유량 20m의 수차가 있다. 낙차가 80으로 감소하고 유량은 MS는 그래서 이거는 Q1분의 Q2는 H1분의 H2의 2분의 1승이래요. 그래서 유량이 요거 제가 바빠서 안 해봐가지고 하여튼 요런 거래요. 그래가지고 답은 18이에요. 그다음에 26번 단락 용량 3000 MVA인 모선 전압이 154kV라면 등가 모선 임피던스 옴은 약 얼마인가? 이거는 154의 제곱 나누기 3000. 이제 식은 여기 있어요. PS는 V제곱 나누기 Z 해가지고 154 제곱을 3000 나누면 7.91이 나와요. 그 다음에 27번 중성점 접지 방식 중 직접 접지 송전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직접 접지 송전 방식은 기기의 절연 레벨을 하강시킬 수 있어요. 직접 접지니까 절연을 하강시킬 수 있죠. 기기의 절연 레벨을 하강시킬 수 있다. 그래서 이게 틀린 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8번. 28. 송전선에 직렬 콘덴서를 설치하였을 때 특징으로 틀린 것은, 부하 역률이 안 좋을수록 설치를 했을 때 효과가 확 크게 나오겠죠. 좋으면은 아무리 좋아져도 막 엄청나게 좋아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건데 틀렸네요. 그죠?
부하역률이 안 좋을수록 설치 효과가 크겠죠. 자, 그 다음 29번. 수압철관의 안지름이 4m인 곳에 유속이 4m/s였다. 안지름 3.5인 곳의 유속은 얼마인가? 이거는 4m 나누기 유속이 4m 아니 3 아니, 안지름 4 나누기 3.5 하고의 제곱 곱하기 유속 4를 곱해줘서 5.2가 나온대요. 자, 30번. 이게 볼펜을 쓰면 제가 자꾸 손이 나와서 초점이 흐려지더라고요. 자, 30번. 30번 경간이 200m인 가공 전선로가 있다. 사용 전선의 길이는 경간보다 약 몇 미터 더 길어야 하는가? 전선 1m당 하중은 2kg, 안전 하중 4000kg이고 풍압 하중은 무시하며 전선의 안전율은 2이다. 그러면 우리가 D는 그래서 이거를 할 때 8D 제곱 나누기 3S 라고 해서 이제 D를 먼저 구해줘야 돼요. D는 요걸 보고 구하는데 D는 WS를 8T로 나눠요. 그러면 2kg 곱하기 S, S는 2kg 곱하기 200m인가요? 경간 200m. 이게 S예요. 경간 200m. 2kg 곱하기 200 나누기 8은 상수죠. 8 곱하기 인장하중 나누기 2를 해줘야 돼요. 8T, 4000 나누기 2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게 5m가 나와요. 5m를, 그러니까 5m가 나오니까 8 곱하기, 배터리가 8 곱하기 8 곱하기 5의 제곱 나누기 3 곱하기 S는 200이라고 했죠. 200 해갖고 0.33이 나와요. 배터리가 없어서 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송전전로의 현수 예자련의 안면 섬락과 가장 관계가 먼 것은 댐퍼는 전동 방지예요. 나머지 섬락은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안 좋은 것들 말고 댐퍼는 좋은 거니까 댐퍼가 답입니다. 그 다음에 32번 전력계통의 중성점 다중접지 방식으로 특징으로 옳은 것은 지락 보호 계전기의 동작이 확실하다. 그 다음에 33번 전력계통의 전압 조정 설비에 대한 특징으로 틀린 것은 동기 조상기는 엄청 좋은 거래요. 그러니까 조정의 단계가 연속적이래요. 그리고 직렬 콘덴서 및 병렬 리액터는 불연속적이에요. 동기 조상기는 연속적이다. 그 다음에 34번은 변압기의 보용.
변압기 보용 비율 차동 전기기를 계전기를 사용하여 델타 Y, 마이너스 Y 결선 변압기 보호하라는데 이 변압기 1차 즉 설치하는 변류기의 결선 방식. 이거는 거꾸로 해준다면 세모니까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Y니까 마이너스 세모가 된대요. 설명하려면 어려우니까 그냥 외우래요. 35번. 송전선로의 단도체 대신 복도체를 사용하는 경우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틀린 것은, 복도체를 이제 코로나 억제를 이제 잘 한다는데, 이제 전선은 복도체를 사용하면 전선의 코로나 임계점을 좀 좋게 해주는 거죠. 틀린 것은 임계 전압을 올린다. 상승시키죠. 그죠? 이 임계 전압을 올리는 게 좋은 거잖아요. 그죠? 자, 36번. 어느 화력발전소에 4kW를 발전하는 발열량 860칼로리 킬로그램의 석탄이 60톤 사용되는데 이 발전소의 열효율은 얼마인가? 이거는 이 열효율은 MH분의 860W예요. 곱하기 100이에요. 근데 이 M은 이제 860칼로리, H가 860, H가 860이고 W가 4만 킬로와트예요. W가 4만 킬로, 4만 나누기, 여기 4만 나누기 여기 860은 3, 860은 상수예요. 860. 860 곱하기 4만 나누기 60 곱하기 10의 3승 톤이니까 60 곱하기 킬로그램을 바꿔줘서 60 곱하기 10의 3승 곱하기 860, 860 약분되고 결국은 4만 나누기 60 곱하기 10의 3승이 돼서 66.7이 나와요. 답이. 자, 그 다음에 37번. 가공전선의 코로나 임계 전압에 영향을 미친 여러가지 인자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전선, 이 코로나 전선, 임계 전압이 낮아진 건 안 좋은 거잖아요. 전선 표면이 거칠수록 안 좋아지겠죠. 그래서 전선 표면이 거칠수록 임계 전압이 낮아진다. 요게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매끈할수록 임계 전압은 높아지죠. 거칠수록 임계 전압은 낮아지니까 답은 1번입니다. 38번. 송전선의 특성 임피던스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이거는 선로의 길이에 따라 값이 변하지 않는다. 이거는 보기만 보고도 맞출 수 있는 문제였어요. 자, 39번 송전선로의 보호 개선 방식이 아닌 것은, 전압 균형 방식이라는 건 없대요. 이 전압 균형 방식이 일단은 답입니다. 40번 선로 고장 발생 시 고장 전류를 차단할 수 있는 recloser와 같이 차단 기능이 있는 후비 보호 장치와 함께 설치되어야 하는 장치는 sectionalizer. 이거는 외우래요. Recloser, sectionalizer, 그 다음에 F라는 게 또 있는데 이 순서도 외워야 된대요. Recloser 다음에 sectionalizer, 그 다음에 F는 뭔지 모르겠어요. 자, 그건 다음 시간에 해봅시다. 자, RSF 외우고 recloser와 sectionalizer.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